전용 모바일 앱 플앱과 함께한 뮤지컬 22년 2개월 어떻게 즐겁게들 관람하셨나요? 저는 뮤지컬 22년 2개월에서 불령사의 막내 정태성과 또 나쁜 놈 고토 등등을 맡은 뮤지컬 배우 박상선이라고 합니다. 저희 뮤지컬은 지난 8월 31일부터 지금 이 자리죠. 링크아트센터 덕수홀에서 아주 성황리에 공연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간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많은 사랑과 응원들 덕분에 저희 모두가 한 명도 다치지 않고 지금까지 무사히 달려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그 감사한 마음을 가득 담아서 이제 한 분씩 인사를 드리도록 할 텐데요. 제 기준에서 맨 왼쪽에 계신 신요셉 배우님부터 차례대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앙상블과 스윙으로 함께하고 있는 배우 신요셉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불령사 홍진유의 성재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불령사 육홍균 역의 정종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불령사 김중환 역의 박세훈입니다.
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불령사 정태성과 또 여러분들의 마음에 승선하고 싶은 배우, 뮤지컬 배우 박상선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테마스 가이세이 역의 정호준입니다.
안녕하세요. 후신의 다치지 역할의 안창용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가네코 후미코 박문자 역의 강혜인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열 역의 양지원입니다. 행복한 한가위 되십시오.
네, 이렇게 모든 배우들의 인사도 한 번씩 들어봤고요. 또 방금 우리 지원이 형께서 말씀해주신 대로 오늘이 또 한가위 연휴의 첫날이잖아요. 그걸 기념해서 우리 가네코 후미코 박문자 역할을 맡은 강혜인 배우님께서 짧게나마 한 말씀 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laughs> 명절에 추석 첫날에 이렇게 극장까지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마음만은 따뜻한 한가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저희들도 한가위 분위기를 내보기 위해서 가족처럼 좀 옹기종기 모여볼까요? 네, 가까이 좀 붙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laughs> 자, 이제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서는 자유롭게 포토타임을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저희들도 먼저 왼쪽부터 바라보시고 자유 포즈 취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운하는
<laughs>
이렇게 할까요?
네, 이제 그대로 오른쪽을 보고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방금 알람 소리 들렸던 중앙을 보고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눈치지 않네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또 바로 이어서 다음 공연이 이어지기 때문에 오늘 포토타임은 아쉽지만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도 저희 공연 수많은 이벤트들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계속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오늘도 이렇게 연휴 첫날임에도 불구하고 객석을 가득 메워주신 모든 관객 여러분들께 컴퍼니와 22년 2개월 팀을 대표하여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뭐라고 대표를 하나 싶겠지만은 예, 대표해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모두 다 같이 인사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차렷! 관객 여러분들께 인사 감사합니다. 풍성한 한가위 보내세요.